지난해 실종 아동 이만 명이 넘습니다. 이 가운데 마흔여섯 명은 아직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했는데요. 이들을 찾는 데 인공지능이 활용되고 있습니다. 현장인 곽동화 기자입니다.
보건복지부와 경찰청에 따르면 해마다 이만 명에 가까운 아동이 실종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해 신고된 실종 아동 가운데 마흔여섯 명은 아직 집으로 돌아가지 못했고 실종된 지 이십 년 지난 아동이 사백오십여 명이나 됩니다. 정부는 실종 아동에 대한 수색 수사와 함께 조기 발견을 위해 지문 등의 사전 등록제와 유전자 분석, 얼굴 나이 변환 기술 등 실종 아동을 찾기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실종된 자식을 오랜 기간 찾아다닌 부모들, 성인이 된 자식의 얼굴을 알아보지 못할까 걱정입니다.
참 어떤 모습 어떻게, 어떻게 변했을지. 그래도 원판 오래돼가지고 내가 못 알아볼지도 모르겠어.
나이 변환 기술을 사용해 마주한 어른이 된 딸의 모습. 열한 살 딸의 어린 얼굴만 마음에 담고 있던 부모님은 하염없이 눈물만 흘립니다.
그래도 이 사진은 많이 좀 흡사하다고 봐야 되겠.
아니, 예? 이, 이 몽타주하고는 참 많이 틀리고 또 이 사진하고 보면 좀 가짜게 가짜온 그
비록 사진뿐이지만 삼십오 년 만에 아들의 얼굴을 마주한 어머니는 고개를 떨군 채 말을 잇지 못합니다. 나이든 어머니는 이 사진을 보고 꼭 나타나달라고 아들에게 부탁을 남겼습니다.
엄마라고 보고 싶으면 언젠가는 네가 나타나겠지만 그렇지만 엄마는 나이가 지금 쫙 묵어가고 있어.
한국과학기술연구원이 개발한 나이 변환 기술은 장기 실종자를 찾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얼굴에 예순여덟 개의 점을 찍어 특징점을 잡고 얼굴형, 주름 등 나이대별 노화 과정을 표현합니다. 네, 최준원 씨의 만 사 세 실종 당시 모습입니다. 여기에 나이 변환 기술을 적용하면 이런 모습이 나오는데요. 여기에 옷차림과 머리 모양을 바꾸면 만 이십삼 세 현재 추정 모습이 나옵니다. 실제로 이 기술로 만든 사진이 단서가 돼 한 가족이 삼십팔 년 만에 성공했습니다.
자신이 그 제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주변에 그분의 모습을 닮은 사람을 본 사람이 있었을 때 제보를 바라는 경우도 있고요. 어, 많은 제보를 통해서 어, 하루빨리 어, 실종자 가족 품으로 돌아오기를 희망합니다.
그동안 경찰은 실종된 아이를 찾는 데 필요한 지문과 인상착의 등 정보가 부족해서 애를 먹었습니다.
실종자 정보 관리 시스템이 생긴 후 아이를 찾는 데 걸리는 시간이 크게 줄었습니다. 정보가 없을 때 이틀 반나절 걸리던 게 사십육 분으로 단축됐습니다. 하지만 시스템에 정보를 등록해둔 아동은 전체의 절반뿐. 정부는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 아동 정보를 미리 등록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이외에도 장기 실종자 발견을 위해서 보호시설 등 일제 수색, 그리고 유전자 분석 사업 등도 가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실종은 누구 한 사람 또 한 기관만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. 사회의 관심과 참여가 꼭 필요합니다.
현장인 곽동화입니다.